환절기 머리카락 많이 빠지신다는 분들이 종종 연락이 오세요. 그리고 출산 후에, 저도 출산한 지 이제 약 80일 정도 됐는데, 출산 후에 이렇게 머리 빠지시는 분들, 그리고 점점점 나이 들어가면서 뭔가 두피가 노화가 돼서 유전적으로 빠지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트리트먼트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에이지락 로고가 있는 두피의 세포도 노화를 잠그겠다라는 두피 에센스고요. 이 에센스에는 감초 추출물이 굉장히 많아서 뿌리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댁에서 머리를 감으시고 나오셔서 큰 물기를 닦으신 다음에 에센스를 뿌리고 5번으로 트리트먼트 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 다음에 이 두피 에센스에, 헤어 에센스의 이 헤드를 두피에 닿게끔 하셔서 찍 하고 뿌려줍니다. 그리고 내가 고민인 부분을 군데군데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손으로 비벼줍니다. 비벼서 다른 두피에도 묻을 수 있게끔 해주세요. 그런 다음 5번을 설정합니다. 3, 4, 5. 숫자 5번이 되면은 천천히 안에서 바깥으로 트리트먼트 해주시면 됩니다. 아주 천천히 트리트먼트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갈바닉의 미세 전류가 이 에센스를 더욱더 두피 피부 그리고 모근에 깊숙이 전달해 줍니다. 정수리 고민이신 분들 꼼꼼하게 해주세요. 제가 이마가 많이 넓어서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.
5번은 2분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끝납니다. 그리고 두피를 만지면서 뭔가 아, 내가 여기 조금 약간 아프네, 좀 더 시원하고 싶다 한 부분은 살짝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도 굉장히 피로가 풀립니다. 혹시 이 에센스가 없으신 분들도 갈바닉만 있다면 샤워하시고 머리가 젖은 상태에서 5번을 켜시고 이렇게 전류만 흘려보내서 두피 마사지를 해주셔도 굉장히 시원합니다. 자, 이렇게 끝났죠? 자동으로 끝납니다. 이 에센스는 매일 하면은 가장 좋고요. 이틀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쓰시면 두피 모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루틴 잘 해보세요.